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디입니다. 요즘 디자인을 위한 포토샵 and 일러스트레이터 교재 336페이지고요. 레슨 7번째 블렌드 도구와 클리핑 마스크로 완성한 우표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는 이 블렌드 도구라는 아주 재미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많이 있거든요. 이외에 책에서도 한번 다뤄볼 건데, 오늘은 이 블렌드 도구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 우표 모양의 틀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블렌드 툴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A와 B 도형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두 개 이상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네모를 하나 만들고 이 친구 색깔을 뭐 연두색으로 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네모를 만들고 이 친구 색깔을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도구 상자에서 단축키가 W거든요. W를 누르면 이렇게 블렌드 툴이 선택이 되고, 이제 도형 두 개를 자, 첫 번째 거 클릭, 그리고 두 번째 거를 이렇게 마우스 커서만 올리면 플러스 모양으로 아이콘이 바뀌어요. 이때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이어지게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크기도 이렇게 점점 더 커지게 이어지고 있고, 색깔도 연두색에서 진한 녹색으로 점점 더 마치 그라디언트 적용된 것처럼 이어지고 있죠. 이게 바로 블렌드 툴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 블렌드 툴을 한 번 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블렌드 툴 옵션 창을 띄울 수 있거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스텝을 선택하고 3을 입력하고 탭을 누르면 이렇게 이 작은 도형에서 큰 도형까지 3개의 중간 단계가 나타나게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5개를 누르고 탭을 누르면 5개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게 바로 블렌드 툴이에요. 그리고 이미 이어진 이 두 개의 도형 있죠. A Direct Selection Tool로 이 친구를 잡고 움직이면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고, 색깔을 바꿔도 이렇게 똑같이 점진적으로 색을 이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게 블렌드 툴이고요. 이걸 이용해서 우표에 한번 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337페이지고요. 자, 일단은 스텝 1. 자, 이렇게 예제 파일 열었으면 여기서 자, 이 친구 선택해서 자, 그리고 얼라인 패널에서 자, 여기 수직 수평 정렬 눌러서 artboard 중앙에 위치를 이렇게 시켜줄게요. 이 상단의 컨트롤 패널에 봐도 이렇게 얼라인이 보이는데, 혹시나 안 보이시면 여기 얼라인 패널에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정렬을 하실 때는 이 Align to 정렬의 기준을 여기 첫 번째 있는 Align to Artboard를 체크를 해두면 말 그대로 이 지금 만들어둔 이 artboard 기준으로 이렇게 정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lign to Artboard를 체크해두면 빠르게 중앙 정렬을 시킬 수 있어요. 이제 교재 338페이지고요. 얼라인 관련해서 이렇게 팁 박스 안에 여기 책에 설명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스텝 3. 자, 여기 미리 준비해둔 이 동그라미 원을 하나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지금 이렇게 정렬이 안 되는데 스마트 가이드가 꺼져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럴 때는 단축키 컨트롤 U를 누르면 스마트 가이드가 켜지고, 자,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자, 이렇게 자주 색깔 가이드 나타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책의 내용과 똑같이 적당한 간격으로 이렇게 Alt Shift 눌러서 원 두 개를 끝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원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중심부에 놔두기 위해서 다 같이 선택해서 자, 밖으로 뺐다가 다시 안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면 자, 이렇게 스마트 가이드 덕분에 중앙에 정확하게 딱 물릴 때가 있어요. 이때 놓으면 정확히 중앙에 위치를 시킬 수 있고요. 이제 blend tool을 이용해서 이 원 두 개를 한번 연결을 시켜 볼게요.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단축키 W, 자, blend tool 선택하시고요. 자, A 도형 클릭 그리고 B 도형 클릭하면 이렇게 뭔가 연결이 쫙 될 거예요. 자, 요때 다시 blend tool 아이콘 자체를 더블 클릭해서 나타나는 blend 옵션 창에서 여기 spacing 옵션을 스텝 단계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 교재 339페이지에 5번 스텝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텝을 5개를 주고 탭을 눌러 볼게요. 지금처럼 A랑 B 도형이 똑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뭐 이렇게 바뀌어질 게 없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도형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blend tool을 이용하면 자, A랑 B 도형 사이에 정확하게 일치되는 간격으로 원하는 개수만큼 도형을 이렇게 깔아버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OK 눌러서 자, 일단은 첫 번째 이렇게 원을 쭉 배치를 했고요. 자, 그리고 요거 잡고 Alt Shift 키 눌러서 여기 밑에도 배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요 두 개를 동시에 잡아서 Ctrl C, Ctrl F 제자리 정면으로 복사해서 클릭 Shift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90도 회전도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교재 340페이지를 보면 자, 이제 Ctrl Y를 눌러서 outline 모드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preview 모드로 보면 정확하게 지금 원이 자, 이렇게 다 보이는데 outline 모드로 봤을 때는 보시다시피 원이 이렇게 두 개씩밖에 없죠. 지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라인이 안 맞네요. 그쵸? 요거 다시 라인 좀 맞춰줄게요. 자, 여기도 맞춰주고 여기도 삐뚤어졌는데 여기도 이렇게 딱 맞춰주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blend tool을 적용하고 나서 preview 모드에서는 다 보이는데 outline 모드에서 안 보이는 이유는 계속해서 이 blend를 수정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expand, 그러니까 확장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원이 더 이상 안 보이는 거예요. 이 가운데는. 자, 그래서 다 같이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 요 가운데 있는 요 네모 도형만 뺄게요. Delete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blend한 도형만 다 선택이 됐겠죠. 이제 상단에 Object 그리고 Expand를 통해서 OK를 눌러서 확장을 시키고 자, 다시 Ctrl Y를 눌러서 확인해 보면 자, 이렇게 정확하게 모든 원이 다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을 하면 이 blend tool로 이어진 이 가운데 도형도 모두 다 path 상태로 만들 수 있는데 단점은 더 이상 blend로 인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수정은 불가능해요. 그런데 지금 확장을 시킨 이유는 이거 뚫어야 되기 때문에 확장을 시킨 거고요. 이제 다 같이 선택해서 교재 341페이지에 스텝 9번째예요. 자, Pathfinder 패널에서 자, 마이너스 front, 자, Pathfinder 패널에서 요거 두 번째 아이콘을 딱 누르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뚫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순식간에 우표 모양 틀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사실 요런 모양 만들 때 그냥 요 원 한 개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이제 클릭 Alt Shift 눌러서 자, 적당한 간격으로 복제한 다음에 컨트롤 D 요거 반복해서 요렇게 계속 배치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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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돌려서 요렇게 하는 것도 방법인데, 블렌드 툴을 활용하면 이렇게 쉽게 그리고 원하는 것만큼 개수를 지정해서 정확하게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조금 더 간격이 좁았으면 좋겠고 또는 뭐 두 개가 더 들어갔으면 좋겠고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블렌드 툴을 활용하면 스텝의 단계를 계속 실시간으로 바꿔보면서 적당한 간격을 프리뷰, 미리 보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우표 모양의 틀을 만들 때도 블렌드 툴을 이용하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교재 342페이지. 자, 계속해서 자, 두 번째 도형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키 닫는 거 눌러서 최상단을 올려준 다음에 얼라인 패널에서 수직 수평 정렬시켜서 이렇게 중앙에 배치를 시켜 주겠습니다. 이제 여기 빨간색 틀에다가 지금 이렇게 미리 준비해둔 요 일러스트를 집어 넣을 거거든요. 요걸 요 틀 안에 집어넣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바로 클리핑 마스크예요. 우리 포토샵에서도 똑같은 개념인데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제가 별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별을 만들고 제가 그냥 뭐 이런 도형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형에 그라디언트를 적용하고 자, 이렇게 틀이 넣고자 하는 요소보다 더 위쪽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틀이 이 이미지를 가리고 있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다 같이 잡아서 컨트롤 숫자 T를 누르면 저 모양대로 이렇게 방금 그라디언트 배경이 이 별표 모양 안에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클리핑 마스크가 된 상태에서 다시 해제를 하고 싶으면 단축키는 컨트롤 Alt 숫자 7을 누르면 이렇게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컨트롤 7을 누르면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시킬 수 있고 더블 클릭해서 안쪽에 있는 개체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크기도 당연히 뭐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 했으면 ESC를 누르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클리핑 마스크예요. 자, 그래서 지금 틀이 자, 여기 이미지보다 더 위에 이렇게 레이어 순서를 옮겨둔 상태에서 자, 이거 지금 제가 준비해드린 요 예제는 지금 레이어 다 따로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레이어를 어떤 틀 안에 넣을 때는 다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G 그룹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시켜주고 요거 다 같이 잡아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봐도 여기 Make Clipping Mask 메뉴가 있고요. 또는 단축키 컨트롤 숫자 7을 누르면 이렇게 안에 숑 하고 넣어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자, 안쪽에 있는 개체를 자, 이렇게 크기도 좀 줄이고 위치도 이렇게 잡아줄게요. 적당히 원하는 만큼 크기 같은 거 조절하셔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다 했으면 ESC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정렬을 시켜야 되니까 선택해서 이렇게 얼라인 패널에서 수직 수평 정렬 땅땅 눌러주면 애초에 기존 이 우표 틀 자체도 정확하게 중심부에 위치를 시켜뒀기 때문에 클리핑 마스크 시킨 이 틀도 이렇게 중앙에 배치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마켓 산스체를 이용했는데 자, 요거 이용해서 자, T 타이틀로 I love camping 이라고 입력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Alt키 누른 채 방향키 이용하면 이렇게 행간, 뭐 자간 같은 거 다 조절 가능하니까 원하는 만큼 조절하시고, 자, 이렇게 뭐 적당히 이 친구 위치를 해줘야겠죠. 책에 보시면 이렇게 중앙 정렬하고 다시 중앙에 위치를 시켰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자, 단축키 I를 눌러서 eyedropper tool로 원하는 거 이렇게 색깔을 찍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참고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버전이 오늘 시간부로 일러스트레이터 2026 버전이거든요. 소소하긴 하지만 단축키 I로 eyedropper tool을 선택하고 있을 때 Shift 키를 누르고 있으면 자, 이렇게 포토샵처럼 어떤 색깔을 선택할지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있을 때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하게 색을 추출할 수도 있거든요. 자, 아무튼 흰색으로 저는 만들어 놓고요. 여기서 transparency 패널로 가서 이 blending mode를 multiply를 적용을 해 줄게요. 아니네요. overlay네요. overlay를 적용을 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이 문자 뒤쪽으로 별 같은 것들도 뭔가 이렇게 투명하게 비치는 듯한 느낌으로 자, 이렇게 우표 일러스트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344페이지의 스텝 7번째요. 자, 이번엔 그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뒤쪽에 있는 이 베이지색 우표 틀을 선택을 하고요. 자, 상단에 Effect, Stylize, 그리고 Drop Shadow 이렇게 선택을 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옵션 설명 있죠. Multiply 되어 있고 opacity는 30% 좀 연하게 넣어주고 나머지는 0.5 다 0.5로 이렇게 넣어주고 OK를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effect가 없을 때, drop shadow effect가 적용됐을 때 조금이나마 더 입체감 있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응용해 보기 편이네요. 345페이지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클리핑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서 지금 이런 캠핑 모양 일러스트를 이 네모 틀 안에 넣어뒀죠. 이때 클리핑 마스크 된 상태에서도 이 클리핑 마스크의 틀을 바꾸면 보여지는 모양이 당연히 바뀌게 되거든요. 자, 이 클리핑 마스크를 수정하기 위해서 자, 더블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클릭을 하는데 그냥 여기를 클릭하면 안쪽에 있는 이미지가 선택이 되고요. 자, 커서를 여기 요 틀 사이에 이렇게 path 위에 올린 다음에 선택을 하면 이렇게 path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path의 모양을 이렇게 수정하고 ESC를 누르면 클리핑 마스크, 그러니까 보여지는 틀 자체가 이렇게 좁게 된 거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더블 클릭해서 자, 이렇게 틀 위쪽으로 이렇게 path 선택하고 요때 요 R 값을 건드리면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만 형태로도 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요걸 이용하는 건데, 자, 여기 옵션 패널에서 모양을 뭐 이런 게 chamber 이런 걸로 해주고, 요게 아니구나. 요 두 번째 거구나. 그쵸? 요런 걸로 해주고, 그리고 R 값을 적당히 이렇게 3mm 예제를 했어요. 하면 자, 요런 식으로 우표 모양의 틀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우표 모양 일러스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참고로 여기 안쪽에 들어간 이 캠핑 일러스트 있죠. 요거는 일러스트레이터의 이 generate vector 기능을 이용해서 생성을 한 경우거든요. 이 클리핑 마스크 안에 들어갈 요소는 진짜 이 비트맵 이미지도 상관없고 여기서 생성한 뭐 벡터가 여러분들이 만든 거고 뭐든 상관없으니까 아무튼 틀만 있으면 포토샵과 똑같이 이렇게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우표 모양처럼 예쁜 거 만드셔서 한번 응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